안녕하십니까. 38선 농원입니다. 오늘은 1월 11일입니다. 요즘 이제 제가 오늘 지난번에 한번 품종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요즘 지금 제가 이제 전화도 많이 받고 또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은 이제 품종 선택이라든지 뭐 고추 재배력 같은 거 좀 문의를 하시려고 좀 연락들이 많이 오시고 찾아오시고 해서 오늘 아마 그 이제 품종 소개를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저희 지역은 좀 추운 지역이라서 그 이제 노지고추도 많이 하지만 또 이제 그 조기에 빨리 따려고 그 비가림 하우스 하는 그 농가들도 제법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 옆 동네 이거 연천에서 오늘 찾아오셨는데 비가림 품종 추천 좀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래도 오늘 촬영하게 됐습니다. 지금 이제 제가 좀 몇 가지를 이렇게 그 꺼내놨는데요. 이 품종들은 제가 다 아는 품종들이에요. 제가 다 아는 품종들이고, 그리고 이제 그 작황이 전체적으로 다 괜찮고 건강까지 괜찮은 이제 품종들로 오늘 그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물론 이제 좋은 품종들 많이 있을 거예요. 하우스 품종. 근데 제가 그 모든 품종을 알 수는 없고, 그래도 저희 지역에서 좀 많이 심고, 그래도 제가 좀 그 농가 좀 방문해 가지고 확인해 가지고 그렇게 좀 저한테도 좀 익숙한 고추들로만 좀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기 칼탄킹하고 불꽃스타 지니어스는 아마 대부분 다 아시는 품종일 거예요. 이 품종은 이제 올해도 제가 이제 심게 되는 품종인데, 이 고추들은 이제 일단 조생종이에요. 조생종이고 그 중에서 불꽃스타는 이제 파만농 건데 요거는 거의 극조생에 가까운 이제 품종입니다. 건가도 좋아요. 기본적으로 건가는 기본적으로 다 좋고, 일단 절간이 짧고 그 수량성이 많기 때문에 저희 지역같이 좀 일찍 수확을 좀 목표로 하시는 분들 한테는 상당히 좋은 품종이 아닐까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품종을 오늘 선택을 했습니다. 칼탄킹은 이제 덕이광 거고, 불꽃스타는 파만농, 지니어스는 그 잘 아실 거예요. 바른시드 건데, 바른시드 품종들이 올해 상당히 그 지금 반응들이 좋더라고요. 저도 이제 몇 가지를 하게 되는데 그 정도로 좀 저기 그 좀 잘 알려진 품종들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그 비가림 재배가의 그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이 고추 선택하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. 제가 그래도 해마다 좀 그래도 소개도 시켰던 품종도 있고 이미 다 알려진 품종들도 있고 한데, 이 품종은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도 욕은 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문의가 많이 오는 게 뭐냐면 꼭무고추에 대해서 문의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꼭무 수확을 안 했는데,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꼭무고추라 그러면 아마 그 현대종무의 그 명장 칼탄이 아닐까 싶어요. 이 고추는 그 이 상부에도 나와 있다시피 꼭무고추 수확에 되게 장점이 있어요. 저도 작년에 이제 가을쯤에는 일부 바쁘다 보니 꼭무를 했는데 상당히 깨끗하게 잘 따지는 고추예요. 그리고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척박한 토양에서도 잘 될 거예요. 그리고 칼슘 결핍도 상당히 작고, 올해 제가 그 여러 품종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장마철에 그 꼭지 빠짐 현상도 거의 없던 고추가 이거예요. 건강도 엄청 좋습니다. 그러니까는 꼭무를 아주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명장 칼탄 소개시켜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칼탄킹이나 불꽃스타, 지니어스도 뭐냐면은 꼭무가 잘 되는 고추예요. 그러니까 꼭무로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이 네 개 품종도 다 괜찮고, 그리고 비가림 재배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이 품종 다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칼탄킹이나 불꽃스타는 좀 순한 맛이고 지니어스는 보통 맛이다 생각하시면 되고, 명장 칼탄은 제가 오래 심어보니까는 맵기 매운데 그 제가 물을 좀 자주 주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심하게 맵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보통 매운맛으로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이제 고추 아마 품종 선택도 거의 다 하셨을 텐데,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그 고추 품종 소개 마지막으로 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